안녕하세요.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제가 작업할 게 있어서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을 했는데 영상 하나 찍고요. 여러분하고 공유합니다. 약엽색으로요. 중국화정에 있는 대나무 이파리 대잎 그리도록 할게요. 약엽색하고 먹물하고 섞어서 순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물이 많으면 화선지에서 많이 번지고요. 물감의 양이 좀 많으면, 물의 양보다 물감이 좀 많으면 많이 번져지는 않는데, 화선지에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는 번지죠? 번지게 돼 있습니다. 많이 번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물감의 농도 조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제일 중앙에 있는 거 먼저 중심을 잡을게요. 자, 생활수묵화 댓잎 그리는 방법 찍고 있어요. 자, 이쪽에 하나 여기 해주고요. 누르고 그대로 들면서 붓끝을 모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또 여기도 여기 붙여서, 자, 제가 아주 큰 붓이 아니고요. 조금 작은 붓입니다. 작은 붓으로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크게 그리실 때는 어때요? 붓도 사이즈가 좀 큰 걸로 하게 되면 넓은 댄잎이 그려지겠지요. 약엽색에다 먹물 섞었습니다. 자, 붓끝 모아줍니다. 자, 이 부분과 이 부분 제가 이쪽에서는 하나 교차를 시키고 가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이쪽을 좁혀놨어요. 제가 이것도 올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편안하게 교재 보지 않더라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아, 뭉퉁합니다. 다시 밖에는 오토바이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죠? 자, 다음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뒤로 넘어간 거 해주고 여기도 하나. 자, 여기 완전한 뒤로 연결되어 있는 거 했고요.
다음으로는 여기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해봤네요. 자, 원단으로 여러분들이 수평 구도를 잡을 때는 어때요? 이 가지를 중심으로 수평으로 그려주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수평 구도로 작업을 옮길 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연결을 또 한번 해볼까요? 이런데 마디가 있겠죠. 작은 가지지만 마디가 있을 텐데 이런 부분은 생략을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가는데 이런 것까지 다 표현을 해주면 때로는 너무 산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생활수묵화 여러분들이 배우실 때는 없는 것도 약간 추가를 하고 있는 것도 때로는 살짝 빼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요. 자, 여기서 다시 또 이 방법을 연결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을, 얘를 이쪽으로 중심을 먼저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 하고 눌러주고, 어때요? 방향을 완전히 바꿔서 또 이렇게 붓끝 들어서 모아주게 되면 여기가 뾰족하게 되고 이 부분은 좀 도톰하게 넓은 면이 보여지죠. 자, 여기에서는 제가 여기에서 교차하고 갔는데 요 두 번째는 이쪽에 이파리를 가깝게 해주고 여기서 교차시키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변형을 할 수 있는 힘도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 공간을 제가 얘기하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넓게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것처럼 다시 이쪽으로 연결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연결을 하고요. 자, 연결하고 겹치고 가겠습니다. 해놓고요. 자, 또 여기가 너무 비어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중심을 하나 다시 잡고 교차합니다. 자, 여기서 교차시키고요. 자, 요렇게 하고 여기서는 조금 색깔을 변화를 좀 주도록 할게요. 그럼 물을 이 부분에다 물을 갖다 섞으면 좀 더 맑은 색이 나온답니다. 자, 좀 연결이 돼야지 좋겠죠. 맑은 색을 넣는다 하더라도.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쪽에는 올라가기 때문에 어때요? 여기도 살짝 올려주면서 그려주면 훨씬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자, 이렇게 하나 색을 어느 정도 또 맞춰주시고요. 둘. 자, 여기 좀 가장자리를 뾰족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어때요? 이렇게 수평구도는 기본이 여러분들이 마스터가 됐으면 연결해 가는데 크게 무리 없이 수평구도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고요. 안녕.